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CM 종족최강전 2020 세 번째 시즌의 3주차 경기가 여러분께 지금부터 전달 배송이 되겠습니다. 진행맡은 KCM이고 도움 말씀의 임진묵 해설위원께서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근데 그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번 주부터 휴가를 맞이하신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요?
아, 이 휴가의 활용은 종족 최강전과 함께하면 최고 아니겠습니까?
그럼요.
편하게 시원하게 집에서 에어컨 켜놓고 치킨과 맥주하면서 막 복잡하게 길 위에서 보내는 거, 여행 가는 것도 좋지만 그렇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죠. 비도 많이 오고 날씨도 좀 끄급하겠다.
아, 그렇지.
이제 집에서 시원하게 집에서 맥주 한 잔 마시면서 종족 최강전만큼 예, 좋은 건 없죠.
사회적 거리두기도 있고. 예.
아, 제가 좀 붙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네. 노래방처럼 마이크 잡지 마시고 마이크를 가운데.
아, 예.
<laughs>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저희 부조 환경이 좀 더 시원하게 바뀌었기 때문에 <laughs> 적응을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어. 예.
자, 이제 경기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현재 제가 그 성적을 쭉 보니까 토스가 1주차, 2주차 해가지고 총 5명이 나왔는데 5명의 선수의 킬을 다 더하면 몇 킬?
네. 0킬.
빵kill.
빵킬. 그러니까 득점을 아예 못했어요. 우리 마린님 또 100개 게시품 고맙습니다.
허허. 예, 베리마리님. 예.
일단 그 킬을 달성을 못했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만큼 지금 토스가 죽을 쓰고 있는 <laughs> 상황인데 이번 주는 근데 조금 다를 것 같아요.
그래요?
제 개인적인 예상에는 이번 주는 좀 다르지 않을까.
예.
그리고 힘을 한번 내서 약간 성적을 좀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조금 해봅니다.
그렇죠. 아주 일관되게 꼴등을 지금 두 번 연속했는데 그런가 하면요.
네,
사실 3주차 정도 되면은 뭐 포시 가능성 뭐 점수 따놓고 이런 선수들 좀 있는데 지금 김명운도 빵점, 김성대 빵점, 김민철 빵점.
그렇죠.
원래 이 선수들 이름 옆에 빵이 새겨질 선수들이 아닌데 테란으로서 뭐 계절 타요? 테란들? 왜 그래요? 도대체 왜 그러는 겁니까?
테란들이 좀 잘하긴 하는데요.
예.
예, 그래도 이번 주는 그 잘하는 테란 중에 한 명은 안 나오긴 했어요. 일단은 이재호 선수가 이번 주에 그 스스로 빠진 건가요?
<laughs> 이재호.
그 제가 못 들어가지고 아 올킬을 해서 다른 선수에게 이제 포스트 시즌 같이 가야 되니까
예. 예, 이재호 선수가 원래 주장이었는데 한 주 쉬겠습니다.
좀 기회를 주겠다.
뭐 이런 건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재호주의보라고 진짜 이재호 선수 뭐 이영호 선수가 다 해먹어가지고 다른 종족들이 지금 빛을 못 보고 있습니다.
예.
아주 꿉꿉해요. 햇빛이 좀 들어와야 되는데 비만 이재호 주의보에서 비만 계속 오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재호 선수가 빠졌는데 그래도 라인업이 지금 이영호 선수 아니 라인업 좀 이따 공개하면은 한 번 더 설명드리고요.
예, 예, 그럴까요?
오늘도 장난 아니네요.
예.
예.
자, 일단은 준비된 자막을 통해서 현재 상황을 짚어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일단은 <laughs> 올킬 상금이 3주차인데 20만 원. 지금까지 종족 있다라고 보는 게 맞다라는 게 중론입니다.
네.
중론. 예.
흐름이 가장 좋은 선수들이 또 모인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네.
굉장히 그 센카드예요. 예, 딱 봐도 요새 제일 잘하는 세 명이 모였다.
예.
그리고 뭉쳤어요. 예, 장윤철, 변현제, 도재욱.
예.
스타일도 굉장히 특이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변현제, 장윤철 같은 경우에는 예, 그 변현제 같은 경우는 약간 사파, 그리고 장윤철 선수는 정말 뭐 할지 모르는, 그리고 도재욱 선수는 묵직한, 그리고 색깔들이 또 잘 모였기 때문에 엔트리를 좀 잘 내게 된다면 오늘 토스 좀 기대가 됩니다.
사파. <laughs> 예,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오늘 지난주에도 꼴등, 지지난주에도 꼴등을 했기 때문에 역시 맵 선택권을 토스가 가져가고 있는데 사실 정말 판을 잘 짤 수 있어요.
네, 그렇죠.
진짜로.
선택권이 굉장히 초반에 또 중요하지 않습니까?
예. 네.
이번에 맵을 좀 잘 고르고 이렇게 된다면은 굉장히 토스가 오늘 할만하다라고 보여지고요. 토스가 좀 잘해줬으면 좋겠네요.
예.
형님 표정이 토스, 네.
그렇죠. 저도 토스 유저고 채팅창이나 뭐 제 유튜브 댓글이 100만 토스들이 아주 그 분노를 <laughs> 금치 못하고 있더라고요.
네. 왜 이렇게 힘을 못 쓰냐.
<laughs> 그러니까
오늘 좀 파이팅 했으면 좋겠네요.
아, 스타 끊어야겠네 막 이러시더라고요.
<laughs> 예.
<laughs> 끊지 마시고요. 자, 그럼 더그아웃으로 가서 그렇다면 과연 토스 첫 단추 잘 깰 것인지 함께 보시죠. 아, 좀 잘해라 토스야. 예, 자 토스야. <laughs>
자, 일단 맵을 골라야 되고요.
예, 예,
맵과 함께 상대 종족을 고르는데 어느 정도 그 판짜기를 하고 있을 거예요. 예를 들면 뭐 오버워치에서 테란전이라든지 뭐 이클립스에서 오, 야, 딱 바로 들어가네요.
예. 아, 쪽집게. 오버워치 장윤철.
이거는 장윤철이 오버워치 나왔다.
예, 예, 예. 예.
테란 잡으러 이거는 무조건 이기겠다는 겁니다.
예.
1승 챙겨가겠다는 거예요. 왜? 지금 이번 시즌에 승이 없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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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없어, 한 명도.
예.
그걸 장윤철이 마수거리?
여기서 마저 지면 이거는 정말 갈 길 없는 거예요.
예.
근데 테란 팀 누가 나올지.
야, 장윤철. 그러니까 누구로 맞받아칠지 궁금해집니다.
일단 오버워치란 맵이 테란한테 이제 토스를 상대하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예. 예. 네.
까다롭기 때문에 일단은 선뜻 자기가 이제 하고 싶지는 않을 거예요. 하지만 그래도 장윤철을 이길 수 있는 가능성을 누가 보여줄 것인지.
예. 테란이 공공의 적이 돼버린 <laughs> 상황이어서.
예, 아마 최호선 선수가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최호선 선수가 왜냐면 이런 맵 좀 안 좋은 맵 있잖아요.
<laughs> 예.
그런 맵에서 조금 약간 해법을 잘 보여주긴 하거든요.
아, 해법을 잘 보여준다.
예.
자, 예.
흔히 말하는 몸빵 이런 게 아니고요.
예, 예, 예. 맵 지우기 이런 거 아니고 해법.
음악 소리 때문에 저희 목소리가 작게 들린다는 얘기가 좀 있네요.
아, 예. 예, 진목진목 촉촉님, 그 우리 스태프분들이 최고의 스태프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다 모니터링 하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 의견을 다 보고 계세요.
네.
예, 조정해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장고의 테란 팀이 천하의 테란이 유영진
오, 유영진. 야, 유영진 선수가 일단 나옵니다.
선수 선봉.
일단 유영진 선수는 무난한 정파, 약간 정파 스타일의 테란이죠.
예, 예.
근데 요새 굉장히 또 잘하고 있는 선수인데 보여주고 싶을 거예요.
그렇죠.
여기서 이 무대에서 보여주고 싶을 건데 일단은 어느 정도는 조금 약간 핸디캡을 가진 맵에서 나왔어요. 조금 불리한 맵에서 나왔습니다.
예. 원래 그 이영호 선수가 주장권이 있었을 때, 지금 그 유영진 선수 같은 경우는 첼종최를 뚫고 올라왔는데 이영호 선수가 주장권이 있었을 때도 유영진 선수를 픽을 하기도 했었고 막 이랬었어요.
네.
그러니까 이영호 선수는 유영진 선수를 믿고 있더라고요.
네네네. 믿고 있죠. 그만큼 요새 또 잘하고 시청자분들도 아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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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요즘 엄청 잘함.
잘한다는 거를, 예, 잘한다는 걸 아시기 때문에 나왔는데 일단은 조금은 힘든 맵에서 나왔습니다.
예.
근데 여기서 어떤 식으로 그 악마 장윤철을 어떻게 극복을 할지, 예, 좀 기대가 많이 되네요.
<laughs> 예. 자, 보니까 또 이 유영진 선수가 지금 오늘 출전하는 9명의 선수 가운데 8월 들어서 경기 숫자가 제일 많아요. 제일 열심히 한다는 겁니다.
벌레죠.
지금 그러니까 106경기를 했네요. 8월 들어서.
예. 벌레예요, 벌레.
<laughs> 연습벌레 좋은 의미.
연습 벌레. <laughs>
왕관님께서 종최계를 선물을 해 주셨습니다.
아, 또 오르간 왕관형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에 오르간이 붙으신 분들은 참 마음씨도 좋고 마음 씀씀이도 좋고
저 제 아이디인 건 아세요?
알죠? 예.
아시는구나.
<laughs> 자, 지금 그 왕관님께서 종최계를 선물해 주신 가운데 저희는 준비되면 바로바로 갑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궁금해집니다. 과연 토스가 예, 이번 시즌 들어서 <laughs> 첫 승을 장윤철 선수가 끌어낼 수 있을 것인지.
첫승 할지. 예.
장윤철 선수와 유영진 선수의 경기를 오버워치에서 시작됩니다. 자, 진짜 뭐 시즌 세 번째 시즌의 1주차 때 막 쓰러져 나가던 선수들, 2주차 때 그러던 선수들, 지금 이번 시즌 참 희한해졌습니다. 판이. 정말 말씀드린 것처럼 도재욱, 송병구, 김택용, 윤수철, 김윤중, 김명운, 김성대, 김민철이 다 빵킬. 좀 이상 믿겨지지가 않아요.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났죠.
<laughs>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예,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났고 토스가 그만큼 힘을 못 쓰는 게 좀 사실 이해가 잘 안 돼요.
네. 네. 근데 적어도 동반 힘을 못 썼어요.
네네.
임홍규만 지금 혼자서 5kill.
네.
예.
일단은 오버워치에서 그 경기가 시작이 됐고요.
예.
네. <clears throat> 자, probe가 나갑니다.
예.
야, 요거는 요 타이밍에 나가는 건 이제 가스러쉬 하겠다는 거죠.
예. 예.
그리고 테란이 아래쪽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바로 probe가 다이렉트로 꽂아서 바로 꽂아서 가스를 지을 수 있는데, 자, 요거는 이제 굿서치라고 저그들이 또 굿서치 하잖아요.
예. 예. 예.
비슷한 개념이에요. 보고 전진 게이트면 전진 게이트에 대한 대응, 그리고 가스러시면 가스러시에 대한 대응을 하겠다라는 건데, 요건 이제 선가스 들어가죠.
맞추셨어요.
게이트 없는 거 근처 살짝 살펴보고, 예, 없잖아요.
예. 예.
요러면 이제 선가스 바로 들어가서 맞춰줍니다.
예. 미남님 감사합니다. 10개 선물해 주셨고요. 가스! 예.
안 당하죠. 요거 굿서치하고 당하면은 정말 너무 큰 손해이기 때문에요.
네네.
예, 일단 안 당하고 유영진
오, 무빙샷 장윤철.
요 진짜 진짜 잘하는 프로토스 중에 하나잖아요.
그렇죠? 자, 오늘 장윤철 선수 오랜만에 또 테란들의 뒷목을 잡게 만들 것인지.
네. <laughs> 그냥 말씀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잘 보입니까? 라고 제가 임진묵 해설에게.
예, 잘 보여요. <laughs> 입모양으로만.
<laughs> 네, 프로 방송인이라서.
예.
<laughs> 자, 여기서 승강이 벌어지고 있는 가운데 장윤철 선수.
네네네. 자, 요 그림 정말 그 테란 유저들, 많은 테란 유저들이 있잖아요.
예.
요 그림 정말 스트레스 받는 요 그림이에요.
자, 체력이 34, 29.
예. 이거 정말 귀찮거든요, 진짜.
많이 귀찮죠?
장윤철도 probe HP도 안 깎이고 참 잘 괴롭혀요.
예.
그러면서 게이트 cybernetic spore까지 올라갑니다.
예.
가스 채취가 조금 느려요.
많이 깎아놨다. 예.
요거는 이제 zealot을 찍었다는 거죠.
예.
자, 가스 채취 들어가고 있고요.
아, 여기서부터 무빙 시작.
어우, 요건 아마 zealot을 찍은 것 같습니다.
신경전. 예.
일단 zealot을 찍었으니까 가스를 늦게 채취했겠죠.
예, 지금 이제 나오네요. zealot 나오고 있습니다. 네. 나왔습니다. 자, 센터에서 박스가 쳐져 있는 <laughs> 가운데 끝까지 지금 끝까지 쫓아가고 있는 probe.
probe가 어차피 볼 게 없다 이거예요.
쫓아가네요.
자, 그러면서 zealot을 돌렸죠.
예. 예. 12시 쪽으로 돌렸습니다.
안 보이게.
예.
자, 요건 이제 후속 이제 원드라가 나오지 않습니까?
예.
그게 바로 달려가지고 상대 입구에 있는 marine이나 벙커를 짓고 있는 marine을 한번 기습을 노려볼 수 있고요. 유영진 선수가 이거를 알아채기에는 조금 힘들 수 있는데 그냥 바로 벙커 지어버리네요.
예. 예.
어느 정도 zealot을 예상을 한 거죠.
예. 고민 없이 dragoon 나오고요.
네, 굉장히 좋아요.
예.
지금. 이러면 이제 zealot에 대한 피해는 없고 무난하게 앞마당까지 먹을 수 있는 기반이 마련이 되려고 하는데,
자, 왔는데 무시하고 야, 비비기를 예, 해주고 있는.
오, 길막. 자, 요건 3marine 본진 나오기 때문에 피해 없이 막을 수 있는 가능성이 꽤 높아졌죠.
그렇죠. 깊숙이 들어왔는데 3marine이 계속해서 사격을 하고 있습니다.
네. Zealot HP가 좀 많이 깎였다 보니까 또 손에 돈 달아주고요. 바로 command 지을 준비하고 있고 너무 깔끔해요, 지금까지는.
예. 아주 부드럽네요, 유영진 선수.
예, 너무 깔끔합니다.
전혀 흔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오,
와! 야, 퇴로 차단?
예, 정말 깔끔하게 막아내고 있어요.
이야, 너무 더블 KO.
아우, 예. 그래도 하나 데려갑니다, zealot.
<laughs> 돈이 좀 아깝긴 하네요. 어우, 예.
자, 요거 command 한번 살짝 확인한 건데,
그렇습니다. 자, 대놓고 찍고 있는 유영진 선수.
예, 그러면서 장윤철 선수도 사업을 취소를 했나요? 코어를 한 번만 취소는 안 한 것 같아요.
코어가 돌아가고 있어요. 예, 그러면서 robotic facility 가고 있는 장윤철 선수. 그것을 또 앞마당 쪽으로 들어오고 있는 유영진 선수 SCV.
네. nexus 타이밍과 robotics까지 본다면 굉장히 기분 좋은 상황이 되겠죠.
자, 방해를 받았습니다만 들어가서 모든 상황을 체크하고 있는 유영진 선수의 SCV.
자, 저런 것도 그냥 냅두고 드라로 잡을 수 있는데
야, 치열해요, 지금 동작이.
probe 갖다가 굳이 좀 때려주면서.
예. 예, 예.
자, 그러면서 유영진 선수 marine 조금 더 찍어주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two factory가 올라갑니다.
예.
이거는 한번 찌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 팩토리 안 추가 보고. 황매니다님 감사합니다. 10개로 팬가입 어서 오십시오.
Dragoon 사업이 돼서 툭툭 쳐주고 있고 탱크와 벙커 marine이 있기 때문에 크게 위협적이진 않지만,
예. <laughs> 예. 밀당을 하고 있습니다.
네.
dragoon과.
저거 근데 아까부터 계속 올라오는데 마이크 소리가 오늘 그 시작부터 올라왔으니까 한 번만.
아, 저희 마이크 소리 작다고요? 예. 체크. 예, 체크하고 있습니다. 지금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퉁퉁 소리 났죠?
스튜디오가 좀 바뀌어서 세팅이 좀 달라져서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자, 투탱크 3dragoon. 그리고 또 12시 쪽에서 SCV는 계속 살아서 보고 싶어하고 있고, 정보전도 치열합니다.
자, 그러면서 옵저버 이후에 tech가 좀 중요하겠죠.
예.
아마 reaver를 장윤철이라면 쓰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네, 일단 marine을 찍었거든요.
그렇죠. 보통 그렇죠.
요거는 한번 marine을 찍었다는 건 한번 압박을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예.
셔틀.
셔틀이 나오는데 robotic support bay는 없었거든요.
네, 요건 이제 프로토스가 조금 안전하게 셔틀, observer, reaver 뭐 요런 식으로 셔틀 옵리버라고 또 흔히들 하는 그 build.
예. 예. 여기에 robotic support bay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셔틀이 이미 나왔고, 자, 나오는 것을 확인하고 있는 장윤철 선수.
저 잔상으로 아마 좀 봤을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게 꽤 셉니다.
예.
marine도 많고요. 6marine에 3탱크에 후속 two vulture two vulture 계속 추가가 되는 예, 진한 찌르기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테란 입장에서 통할 각이 좀 나와요.
예. 그래서 심시티 해주고 있고 배터리까지.
배터리. 예. 요건 이제 컨트롤 싸움인데 테란이 굉장히 할만한 컨트롤 싸움이죠.
예.
자, 6dragoon까지 나오긴 했어요 일단.
자, 그렇습니다. mine 매설 일단 해주고 있는 유영진 선수, 사이사이 파고들고 있는 유영진 선수.
Dragoon.
자, dragoon이 숫자가,
자, 근데 이게 오히려 잠깐만, 유영진.
자, dragoon이 조금 녹아내리고 있습니다.
자, 아니 유영진 선수가 vulture 딱 그 mine 매설 하면서 marine과 탱크가 정말 이쁘게 오와이어를 잘 세워가지고 deal을 되게 잘 넣어줬어요.
예. 예, 아이디도 유영호로 돌아왔어요, 지금 유영진 선수가.
네.
근데
자, 이거 reaver가 뜨더라도 출발을 못하는 상황이 좀 연출이 되는 분위기죠.
자, <laughs> 굉장히 강하게 push하고 있는 유영진 선수입니다.
네. 자, mine 계속 매설해주면서 dragoon의 HP를 빼주고 있고, 자, 장윤철 탱크.
탱크 1.4 하고 있는 장윤철 선수. 탱크 하나 제거, 탱크 2개 제거.
야, 장윤철. 야, 각을 정말 잘 보네요, 이 선수 확실히.
예, 딱 reaver 꾸물꾸물.
예, 딱 될 것 같으니까 바로 땡겨가지고 탱크 점사 두 마리 커트.
예. 자, 일단 첫 번째 진출 병력을 처리하고 있는 장윤철 선수.
네, 이제 reaver와 two zealot까지 또 나와 있기 때문에 이제 역러시를 갈 수가 있어요.
예.
그러면은 이제 테란의 본진을 한번 봐야겠죠. starport가 올라가 있는지, engineering bay가 올라가 있는지.
예.
이에 대한 reaver에 대한 대처는 turret으로, turret과 armory가 또 완성이 돼 있습니다.
예. 일단은 turret 공사는 아직 이제 되지 않은 상태입니다만 이미 엔베가 완성되어 있고 내려가고 있는 장윤철 선수.
네. 근데 테란이 이거 탱크 만약에 살려오고요.
예.
그냥 만약에 이 압박 병력까지 무난하게 막게 된다면 분위기 나쁘진 않거든요. 크게.
자, 아예 문은 걸어 잠궜습니다.
네, 근데 요거를 잘 막아야 돼요. 요거를. 이번에는 토스턴.
자, 일단 벙커 쪽으로 scarab 발사하고 있는 유영진 선수.
네, siege up이 아직 전인 것 같고요.
예, 탱크, 자, turret 제거했습니다. zealot도 있었거든요, 아까. 자, 꾸물꾸물 scarab.
자, 장윤철.
꾸물꾸물 scarab 탱크.
이런 각 진짜 거의 뭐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 보는 선수거든요.
예. 자, 탱크 2대.
요런 소수 컨트롤, dragoon reaver zealot 소수컨 싸움에서 정말 극한의 모습을 보여주는 선수인데, 유영진도 만만치 않아요.
자, 그렇죠.
컨트롤 굉장히 세심하게 잘해주고 있는데 아,
예, 8kill 탱크 제거됐습니다.
이러면 무너지죠.
예, 자 12kill reaver.
이러면
Reaver kill수 더 쌌을 것 같은데요.
아, 리버의 피해를 계속해서 누적이 되고 있고요.
아, 장윤철. 예.
zealot이 아직 살아있다는 게 너무 부담스러운데요?
Reaver도 아직 살아있어요. 근데 여기에 SCV scarab 왔다 갔다 터집니다.
네. 아, 자, 토스팀 이번 시즌 첫 승 하나, 예.
Reaver 몇 kill? 와, 토스 마수거리. Reaver 몇 kill? 탱크 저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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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요러면 장윤철은 또 빠지죠. 저 reaver 쉽게 쉽게 안 쓰는 선수예요.
아, 앞마당. 예, 20kill.
자, 이러면서 20kill까지 24kill, 5kill.
24kill 받고 4kill 더요.
아, 20, 어?
탱크까지 뭐야? 아,
근데 방금 살짝 그 뭐죠? 20kill이었는데 왜 4마리가 죽었는데 왜 20이었죠?
예. 글쎄요.
예.
예, 어쨌든 장윤철 선수 재미를 보고 9시를 전리품으로 가져갑니다.
예. 야, 정말 많은 이득을 챙겨왔고요.
네,
그러면서 arbiter tech까지 무난하게 밟아주고 있는.
그렇죠.
아, 터지기 전에 태우면 표시가 안 된다고요?
아, 그래요?
아, 와, 나 이거 처음 알았어요.
나도 처음 알았는데 그럼 태우기 전에 그러면 제 실적으로 기록이 안 된다는 거예요?
아, 그런가요?
<laughs> 저 친구의 실적?
아, 그러네. 아, 맞네요.
불공평한데? <laughs>
그럼 실kill 수는 더 높을 수도 있겠네요.
그러니까 손이 빨라가지고 오히려.
예. 예, 오히려.
아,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와, 이거 스타 저 한 15년 했는데 <laughs> 처음 알았거든요.
나도 진짜 몰랐었어요. <laughs>
예, 아마 그 모르시는 분들도 꽤 있을 겁니다.
진짜. 예, 우리 둘이 몰랐다면 뭐 모르신 분들 대부분일 것 같고.
예.
자, 어쨌든 재미를 봤다라고만 이제 결론 내리면 될 것 같고요.
그렇죠.
크게.
유영진 선수가 지금 tech tree가 조금 봐야 되는, tech tree를 좀 봐줘야 되는데 starport도 지금 올렸기 힘들었을 거고요.
네. 예.
아, command도 없고 이거는 지금 어쩔 수 없이 울며 겨자 먹기로 지금 factory를 늘려줬어요.
예. 겨자 먹기.
요거는 그냥 한번 승부 보겠다는 거죠.
네.
그런데 토스가 알고 있을 겁니다. 이거는 웬만하면 병력 짜내면서 그렇게 욕심만 내지 않고 병력을 짜내면은 무조건 이기는 게임이다 라는 거를 아까 reaver 컨트롤 하면서 정보를 다 얻었잖아요.
예. 그렇죠. 예. 완전 주도권을 자신이 가지고 있는 상황이라서 쉽게 내줄 것 같지 않습니다. 장윤철 선수.
그렇죠. 그러면서 인구수까지 또 많이 벌어져 있는 상황에서 정말 변수를 줄이기 위해서 멀티에 cannon까지 또 박아주면서 변수 차단하는 모습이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자, 이제 공일업이 완성되긴 했습니다만은 인구수 등등 여러 가지 뭐 인프라 등등에서 차이가 좀 나고 있는 유영진 선수.
자, 유영진 선수 나옵니다. 이거 나오는 판단은 뭐 좋은 판단인 것 같아요. 어쩔 수 없는 판단 플러스 좋은 판단. 이야, 이거 스캔 없거든.
다 GG!
와! 장윤철 선수가 이번 세 번째 시즌 들어서 토스로서 첫 킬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첫승. 야, 이거 예.
여우다, 진짜 여우.
그리고 이거 유영진 선수가 초반에 굉장히 그 좋은 분위기 그 찌르기에서 사실상 게임이 좀 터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와. 예. 예.
근데 그거를 굉장히 정말 침착하게, 정말 침착하게, 응? 뭐 이런 거 나 평소에 뭐 수도 없이 당해봤어 하듯이 툭툭 뒤로 빠지다가 위기 같은데 툭툭 빠지다가 시간 좀 벌고 갑자기 dragoon으로 딱 점사 점사 하더니 탱크 잡아주고 바로 리버 스무스하게 나오면서 역러시에서 게임을 터뜨렸어요.
그렇죠. 예. 그러게 말입니다.
예, 이거는 장윤철의 확실히 테란전에 대한 클래스를 좀 보여준 장면인 것 같고요.
자, 예.
분위기 좀 탈 수 있겠는데요, 오늘?
그렇죠. 그러니까 유영진 선수의 푸시는 충분히 그 위력적이었습니다.
위협이 있었죠, 이거는.
예.
이거는 거의 거기서 이렇게 좀 약간 보시는 분들도 이거 게임 터진 거 아니냐.
예.
저도 약간 이거 굉장한 위기겠다. 왜냐면 거기서 조금만 당황하고 손이 조금만 꼬이게 된다면 대참사가 나오는 상황이 빈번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유닛들이 dragoon도 말을 잘 듣고 오늘 <laughs> 리버도 말을 잘 들어요 오늘.
네. 맞아요. 잘 들어요.
그런 날이 왔습니다.
장윤철이 일단은 예, 첫승 기록합니다.
예. 드디어 장윤철이 예. 이렇게 되면은 지금 토스팀 원탑은 장윤철이 됐어요.
다음 주 다음 주 주장 아직은 모르지만 예, 일단 확보.
<laughs> 아직은 모르지만 자, 그렇다면은 여기서 이제 다시 저그로 턴이 넘어가는데 저그도 지금 뭐 킬 수가 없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렇죠.
말씀드린 것처럼 임홍규 혼자만 예.
임홍규 혼자만. 그러니까 3주 동안 이재호랑 임홍규만, 이재호, 임홍규, 이영호 요렇게 3명만 이긴 거예요.
다 해먹었어요.
정말 정말 많은 게임을 했을 거 아닙니까?
근데 임홍규는 북산 엔딩이었고. 예, 그쵸, 그쵸.
뭐 20명 가까이 이렇게 했을 거 아닙니까?
예.
근데 그 세 선수만 딱 킬수가 있었던 거거든요.
그렇죠.
임홍규 선수는 뭐 킬수가 지금 굉장히 많이 쌓여져 있고, 그러면 뭐 약간 이영한 선수가 한번 보여주지 않을까요?
5kill. 예. 이영한 선수. 자, 그럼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맵 선택권이 여전히 토스에게 있습니다. 이 장점을 살려갈 수 있을지 더 가보시죠.
네네네.
누가 나갈까요? 아직 맵도 안 골랐습니다.
맵을 안 골랐는데?
<laughs> 패스파인더.
패스파인더, 야.
자, 패스파인더 요건 아마 알려지지 않았을 건데 맵 지금 모른 상태에서 김민철 선수가 나가는 거거든요.
네네. 그리고 이번 주 차까지 하고 예, 이번에 또 어제였나요?
예, 예,
오늘이었나요? 그 ASL 공지가 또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또 종족최 KCM 종족 최강전은 선수들의 그 맵을 예, 연습을 위해서 맵을 또 조정을 합니다.
연습을 위해서
그리고 다음 주에 아마 ASL 맵으로 좀 바뀌어 있을 거예요.
대거. 그러니까 오늘 지금 하단에 나와 있는 이 8개 맵이 ASL 공식 맵이 발표가 되면서 대거 교체될 가능성이 아주 높다라는 거 선수들도 감안을 해야 되고 여러분도 감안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네네. 네.
오늘 선생님 틀리셨네요. 올킬 도전 아니. 일단은 김민철 선수가 나오겠다라고 한 것도 김민철 선수도 지금 킬이 필요해요.
필요하고 올킬을 많이 경험해본 선수 중에 또 한 명이기 때문에 김민철이라고 오늘 나와서 올킬 못하리란 법이 전혀 없고요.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요새 최근에 김민철 선수가 기세가 굉장히 좋아요.
예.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아마 본 김민철 중에 거의 뭐 손꼽힐 정도로 기세가 굉장히 좋고 고승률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좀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김민철 선수의 그 경기력이요.
김민철 선수와 장윤철 선수는 8월 들어서는 이제 경기를 맞붙어 본 적이 없는데 말씀하신 걸 종합해 보면은 요즘 이 8월 중순에 지금 페이스가 굉장히 좋은 토스 장윤철과 굉장히 페이스가 좋은 저그 김민철이 맞붙는다.
네. 네. 제가 볼 때는 지금 종족별 최고 에이스들 같아요.
예. 아.
예, 정말 이거는 약간 자존심도 걸려 있는 매치업인 것 같고 김민철 역시 자신이 굉장히 있을 겁니다.
예. 자, 그동안 이 정말 킬수를 못 쌓았던 토스팀의 이제 킬수가 쌓이기 시작했고 역시 마찬가지 저그도 킬수를 많이 못 쌓았습니다. 장윤철 선수와 철철록이네. 장윤철 선수와 김민철 선수의 경기 패스파인더로 초대합니다. 자, 오늘의 두 번째 세트 시작이 됐고요. 또 재미있는 게 김명운 선수 보기가 어려워요, 요즘. <laughs> 그러니까 안 불러. 그러면 자, 그래서 뭐라 그러냐면 뭐 챌린지 가서 거기서 올라와야지 뭐.
네네. 네.
<laughs> 그러니까 지금 임홍규도 김명운을 안 찾고 <laughs> 그러면 뭐 어떡하겠어.
<laughs> 그쵸.
심드렁해 하지 말고 챌린지 가서 자력으로 올라와야지.
<laughs> 자, 일단은 패스파인더에서 경기가 시작했고요.
예예예.
와, 정찰이 정말 그 12시에서 4시라고 할까요?
예.
4시로 이렇게 오는 그 공중 동선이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저그가 다 보면서 할 수가 있어요.
예.
일단 그 점은 저그가 굉장히 좋은 점이고요.
네.
<clears throat> 그리고 본진이 딱 봐도 벽에 붙어 있지 않잖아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요새 맵 같은 경우에는 뭐 무난한 맵 같은 경우에 폴리포이드나 방금 한 오버워치 같은 경우에는 벽에 딱 붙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는 360도 뚫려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공중 유닛에 대한 활용이 굉장히 적극적인 맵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좀 굉장히 스피디한, 그리고 고테크 유닛에 대한 스피디함이 좀 약간 있는 맵이기 때문에 또 그런 점이 좀 재밌을 것 같고요.
예. 예.
일단은 둘 다 첫 정찰입니다.
예.
이러면 근데 토스가 분위기가 나쁘지 않죠.
자, 방향을 제대로 잡고 정보전 첫 번째 정찰전은 둘 다 뭐 쌤쌤입니다.
네.
그리고 spawning pool.
그렇죠. probe가 오고 있기 때문에 12합을 하려다가도 못해요.
예. 네.
방해를 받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는 overpool 선택. 일단
자, 또 견제가 시작됩니다.
프라군이냐, 예, 히드론이냐.
<laughs> 프라군이요?
예.
<laughs> 프로토스 장윤철.
<laughs>
장윤철 선수, 저 선수는 이제 근데 저그한테 하기는 조금 이제 힘들 수 있어요. 예, 둘 다 사정거리가 있는 유닛이기 때문에.
예. <laughs> 예, 그렇죠.
네, 그리고 피가 다 차잖아요, 둘 다.
그 댓글 중에 우리 둘이 SCV가 죽는 거 보고 좋다, 좋아한다고.
네. 아, 네네네.
<laughs> 지난주에 <laughs> 아, 시원하다 한다고.
<laughs>
<laughs> 자, 여기서 승각이 벌어지고요.
네, 이번에는 저게 SCV였잖아요.
기세 싸움. 네.
그럼 계속 그 M컨이라고 하죠. 예, 그 컨트롤로 계속 괴롭혔을 건데 드론이니까 도망가잖아요.
그러니까 M신공이라고 옛날에 했던 그렇습니다.
예, 예. 일단 포지 지어주고 있는 장윤철.
예. 자, 두 선수의 자존심이 걸린 한판 승부. 김민철 선수도 천하의 김민철 선수도 아직까지 종최전에서 킬수가 없습니다.
정말 정말 신기한 그 장면일 수밖에 없어요. 그 김민철이 킬 수가 없다.
예.
이거는 좀 신기한 건데 아무래도 김민철 선수 KCM 종족 최강전에서만큼은 거의 저그 중에서 거의 원탑 포스를 꾸준하게 보여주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좀 자존심이 좀 상할 수도 있고요.
예. 그렇죠. 예. 뭐 KMC 종족 최강전 이렇게 부르시는 분도 있었어요.
네.
아, 장경동 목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번 주에도 오셨었어요.
아, 그래요?
목사님. 예, 그래갖고 제가 한번 읽어드렸었는데 또 오셨네요.
네네네. 네. 인사를 반갑게 건네주셨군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일단 probe 계속해서 살려주고 있는 장윤철 선수.
자, 일단은 투저글링만 찍어주고 어느 정도 부유함을 좀 선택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정도. 예. 그렇습니다.
자, 게이트 늘려주고 있고요.
그러면서 넥서스 가져가고 있는 장윤철 선수.
네, 투저글링, 예, 투저글링밖에 안 찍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 lair까지는 좀 볼 수가 있는, 예, 장윤철 선수 급이 그 probe 컨트롤 했을 때 lair까지는 어느 정도
예. 네. 예. 볼